현대참선원의 노천입니다. 지금의 주제를 정말 많이 받은 질문 중에 하나인데 제가 조심스러워서 사실은 이 주제를 선택을 안 했을 뿐이에요. 도인입에서 뱉어내기는 아주 조심스러운 단어라서. 그런데 어제 법회 때도 그렇고 저번 달 법회 때도 그렇고 많이 받는 질문 중에 주로 주된 내용이 오늘의 주제와 다 있는데, 오늘의 주제는 어떤 사람이 무당이 되나요? 도인 조금 텍스트하고는 좀 멀어진 건데, 제가 어떤 사람이 무당이 되나요? 이런 걸 아주 오늘 심도 있고 아주 또 좀 심층적으로 아주 본질적으로 깊이 있게 한번 파고 들어가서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고 잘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 테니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은 잘 정리를 해서 아하 하고 가볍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제목 자체가 어떤 사람이 무당이 되나요? 이게 제가 무가 코드라고 다가가니까 여러분이 코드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이 본질적으로 이 무가 코드를 받아들이는 데는 제한적이고 좀 한계가 있더라고, 이 조건이. 따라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어떤 사람이 무당이 되는, 무당이라는 단어에는 아주 익숙하니까. 그리고 저희 집에 저희 선원에 찾아오시는 대다수 분들이 혹시나 내가 무당 팔자가 아닐까, 야, 내가 사주가 박복해서 내가 무당이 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었어요. 무당이 되는 사람들은 근본적이고 원칙적으로, 이게 기본 텍스트입니다. 여러분들은 무가 코드를 태생적으로 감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코드는 영적인 주민등록증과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려면 여러분 신분증이 있잖아요. 주민등록증. 그것처럼 영적인 주민등록증이 있는데 그 코드가 4개로 나뉘어지는데, 그 뭐 코드란 무엇입니까? 또 혹은 무가 코드란 무엇입니까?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유튜브에. 그걸 참고해서 한번 보시고 또 제 걸 이 코너를 보시면 훨씬 더 디테일하면서 선명하게 개념 정리가 될 거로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 무가 코드를 본질적으로 깔고 앉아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 유튜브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 제목을 선택해서 아, 내가 무당팔자인가? 무당이 될 그런 조건에 놓여 있는가? 의아해하는 사람은 무가 코드를 몰라도 좋아요. 따라서 무당이 되는 사람은 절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여러분 절대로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무당이 되는 사람은 세 가지 박자를 맞추어야 됩니다. 즉 강력한 신고가 있어야 돼요. 신의 고통이. 그걸 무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시름시름 앓고 심인성 질환, 병명이 나오지 않는 그런 심인성 질환, 심인성 질환을 어렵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냥 심리적인 사이클에 놓이는 그런 질환들, 우울증, 공황장애, 불면증, 이런 기타 등등이에요. 그게 성격장애까지 포함한 그런 거 있잖아요. 심리장애, 그런 거 있잖아요. 충동장애, 그 다음에 분노장애, 이런 여러 가지 심인성 질환, 심리적인 질환에 놓인 이런 걸 끼워 맞추는 습성이 있는데, 내가 무병이 아닐까? 그런 게 아니에요. 무병은 우리나라 의학계에서만 인정하는 그 질환의 이름인데 그걸 귀신병이라 그래요. 일명 영가장애라 그러는데 강력한 신의 고통이 있습니다. 무당이 될 사람들은. 이걸 강신무라고 그래요. 무가 코드의 두 개는 제가 잠깐만 적어 드릴게요. 이거는 유튜브에 무가 코드란 무엇인가, 이것만 살짝 참고하면 정말 쉬워요. 제가 잘 보이게 빨간 거로 적어 드릴게요. 이거 정말 쉬워요. 10초만 기다려 주세요. 보이나요? 이 무당이 될 사람은 정해져 있습니다. 무당을 여러분이 신굿이라 그러죠. 눌림굿, 내림굿, 그죠? 그 내림굿을 통해서 여러분이 돈 5천만 원씩 주고, 혹은 1억씩 주고, 혹은 1,000만 원씩, 3천만 원씩 주고, 1회당 여러분이 내림굿을 10번을 해보십시오. 강신무가 아닌 사람은 절대로 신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 무당들이 내림굿을 통해서 신의 굿을 받아서 그 신의 제자가 되냐면 그 몸에 있는 신고 때문에 그래요. 엄청난 신의 고통, 몸주를 만들려는 신의 에너지, 신의 고통, 그걸 무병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 주제입니다. 세 박자가 맞춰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 무가코드는 세습무가 있고 강신무가 있는데 강신무만 몸에 신고가 있습니다. 세습무는 무업으로 마치 유산을 물려받듯이 무업을 가업으로 내려받아서 무업을 업으로 삼는 사람, 삶의 업으로 삼은 사람, 이걸 세습무라 그러는데 세습무는 우리 생활 속에서 별로 접할 기회가 없습니다. 강력한 신고가 있는 경우 첫 번째, 요것도 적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헷갈리면 안 되니까. 1번이 신의 고통, 신고, 2번이 신당, 3번이 점사입니다. 신의 내림굿을 받기 이전에도 여러분 잘 봐요. 1번 신고, 2번 신당, 3번 점사. 신의 고통이 있는 사람은, 신고가 있는 사람은 점사라고 해서 꿈을 꿔도 예지몽 정말 잘 맞고 또 선명하게 드러나는 꿈을 선몽이라 그래요. 따라서 신의 고통이 없는 사람은 무당이 될 팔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건 전혀 걱정하지 말아요. 여러분이 점사를 낼 수 있나요? 여러분이 내림굿을 안 받아도 신의 고통이 찾아온 사람은 이미 꿈과 말로서 드러나게 돼 있다니까. 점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야, 니 밤무당이다. 니 돗자리 깔아라. 그런 말 많이 하죠. 여러분이 의식하지 않는 무의식적인 말이 이미 점사로 드러난다니까. 그게 무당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신고가 없거나, 그리고 선몽과 꿈에 대해서 예지몽 이런 게 없거나, 그리고 여러분이 집에 가봐요. 굿 한 번 안 한 사람이 없고 천도 한 번 안 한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사주팔자 때문에. 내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주팔자는 없다니까. 그래서 저희 집에 찾아오는 사람 중에 이게 중요한 팩트입니다. 보살들이 전부 다가 저한테 물어요. 저한테 신이 있나요? 이래 물어요. 신은 여러분의 에너지라니까. 자신이라고 하잖아요. 자기 자신. 내 안에 완전한 신이 있으니 사랑으로 그리고 따뜻함으로. 여러분 신이 있나요? 여러분 에너지가 신입니다. 이렇게 가르쳐줘도 믿지를 않아요. 왜요? 이런 무속적인 샤머니즘 그리고 토테미즘 이런 데 너무나 정보가 감겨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신이 있다고 해도 삐지고 없다고 하면 더 삐져요. 그런 질문이 어디 있습니까? 굉장히 어리석은 질문이죠. 그건 무지해서 그래요. 자기한테 신이 있다고 하면 삐지고 삐친다니까. 삐지고 신이 없다고 하면 더 크게 삐져요. 이런 코미디가 어디 있습니까? 이건 유치한 거예요. 이게 무지한 거고. 여러분이 몰라서 그러는 건데, 강력한 신고가 있거나 무당이 될 사람은, 그리고 무가코드의 당김에 의해서 저절로 신당이 있는 절집을 가지 않고 무녀들을 찾아다닌다니까. 법사들을 찾아다니고. 법사는 정정할게요. 절집에도 법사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법사가 아니고 박수무당, 남자 그 무업을 하시는 박수무당을 찾아다니고 뭐 애동제자를 찾아다니고. 근데 여러분 모르죠. 그거 배워서 하는 사람이 100명 중에 한두 명 빼고 98명 거의 다예요. 이 프로테이즈 확률로 보면. 진짜로 천왕대라고 해서 그 대나무 딱 꽂혀 있는 곳 있죠. 그게 오색 깃발 딱 꽂아놓고 그러잖아요. 그게 오색 깃발 아니면 그 애들 물놀이 할 때 튜브 있죠. 수박만한 거. 그게 막 오색으로 색깔을 넣은 그 튜브 같은 거, 그 있잖아요. 물놀이 할 때 공기 그 튜브, 그거 공기 주입해서 그 공처럼 만든 거, 그 오색 색깔 있는 거, 그거 대나무 천왕대에 걸어놓고, 여러분이 신이 밝아서 영안이 밝으면 수행을 좀 통해서 그 위에 대감들 자기가 모신 신장들이 있어요. 그걸 부려서 쓰이면 여러분이 몸주가 되는 거고, 무당들은 신을 부려서 쓰는 자들은 용신의 자리라 해서 도인이 되고 그래요. 간단하잖아요. 자기가 눌려서 자기가 억압되어서 부림을 당하면 몸주한테 무당이 되는 거고, 부려서 쓰면 신을 도인이 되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종이 한 장 차이지만 그건 정말로 정말로 의식 사고 체계가 극과 극이라는 거. 도인은 천지를 경영하는 자고, 무업은 개체적인 사이클에 묶여서 전체를 볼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그분들을 비하한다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그 신의 의지가 그런 거라니까. 그렇게 드러나는 거고 결과로. 따라서 내가 무당될 팔자인지 아닌지는 간단한 사이클이에요. 여러분이 무각코드를 감았는데 그 천왕대 꽂아놓은 위에 신장이 둥둥둥둥둥둥 붕붕붕붕붕붕 떠 있는데 여러분이 그걸 볼 수 있는 영안이 없다는 거죠. 영성도 안 될 뿐더러 지혜로운 존자가 될 수 없으므로 여러분이 그걸 매일 헤매고 다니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이 신고 신당 점사인데 그런 점사를 남발하고, 그리고 신당을 모신 그런 무녀, 그리고 박수무당, 그리고 그런 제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막 절집 대신 혹은 종교적인 그런 개념 대신 쫓아다니면서 그분들을 신봉하고 신뢰하는 가운데 자기 삶을, 자기 라이프를 온통 맡겨버리잖아요. 케어받고 경영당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의식 그대로 그 체계가 여러분 사고에 켜켜이 켜켜이 개입되어서 그 인식 속에, 그 인지하는 그런 개념 속에 켜켜이 켜켜이 침투해서 혹은 들어와서 엉켜서 여러분 삶을 통째로 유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의식 속에 있는 그 정보, 그걸 말끔히 소멸하면 여러분 내가 무당될 팔자인가 이런 생각조차도 하지 않는다는 거죠. 다시 반복합니다. 신고가 있어야 되고 여러분 스스로 입으로 점사가 나와야 되며 그 신당을 쫓아다니는 자, 그리고 그 신당을 신뢰하는 자, 그런 분들이 거의 다 무가코드, 그리고 무당될 팔자라는 거. 근데 무당될 팔자는 강력한 신의 고통이, 이게 무당 텍스트의 95% 이상입니다. 거의 100%라고 해도 강력한 신의 고통, 즉 설명할 수 없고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영가장애가 이날이 때까지 따라다닌다는 거. 그 영가장애가 있으면 엉킴으로 해서 이게 코드의 엇박자입니다. 엇박자가 시와 공을 뒤틀어 버려요. 그래서 뒤틀림이 뭐죠? 가정불화. 이건 뭐 제 어저께 10월 법회 두 번째 텍스트만 봐도 여러분이, 두 번째 법회 2만 봐도 여러분이 아하 하고 고개를 끄덕거릴 정도로 정확한 원리를 설명해 놨습니다. 여러분이 이 유튜브를 본다면 제가 아는 여러분은 무당 아닙니다. 무당될 팔자도 아니에요. 무가 코드가 서려 있는 것 뿐입니다. 우리나라 연예인들 있죠. 스포츠 스타, 그리고 문학의 인사들. 거의 다 무가 코드입니다. 그 무가 코드는 공부하면 굉장히 빨라요. 선도 코드랑 무가 코드는. 그리고 뭐 도보 코드나 영성 코드가 공부가 느리고 더디다는 게 아닙니다. 단지 무가 코드는 초기 발달의 신의 초기 느낄 촉잖아요. 느낄 촉자. 그래서 신의 초기 발달한 사람, 기감과 그런 기적인 기파, 파동이 발달한 사람이 파장이 빠르다, 그 느낌으로 기운을 감는 게 빠르다 뿐이지 똑같은 거예요, 결과는. 따라서 여러분이 진짜 무당될 팔자, 원래 팔자니 업이니 이런 건 없어요. 여러분의 강력한 의지만 있다니까. 만약에 무업에 놓여 있거나 그리고 영가장애, 즉 그 무병에 놓여 있거나 이 유튜브를 보는 자가 있다면 그걸 한 방에 찢어버려, 여러분이 찢어버릴 수 없다면 확 찢어버리면 되는데 강력한 의지로 여러분이 거기에 놓여버렸을 거예요. 그렇게 몇 년간, 수십 년간 그 고통에 영가장에 놓여 있다 보니까 이걸 찢어버릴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럴 때는 진짜로 그게 해박한 지식과 해박한 실력과 도력과 법력을 갖춘 마스터들한테 우리 주위에는 많아요. 여러분 자신을 의탁해서 따뜻하고 부드럽고 큰 철학과 가치 그리고 대의에 합류할 수 있는 그 텍스트를 전달해주는 마스터들한테 여러분 삶을 통째로 맡겨서 큰 대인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케어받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에 등록된 무속인들만 60만 명이 넘답니다. 그러니까 등록되지 않은 그런 비회원까지 치면 200만 명, 300만 명, 몇 명이 될 줄 몰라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런 무가 코드를 감고 있는 잠재적인 무병의 조건이 되는 잠재적인 그런 무병의 무당들이 엄청나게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무당이 돼도 좀 큰 무당이 되면 안 되겠습니까? 이 천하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리고 천지를 경영하는 그런 화엄겹에게 화엄대의에 동참하는, 그리고 천부의 대의에 웃음 지을 수 있는 그런 부드럽고 그윽한 그런 불보살, 그런 대보살이 되어줄 수는 없겠습니까? 여러분이 무병이 있다면 그 무병을 찢어서 천지의 대의에 합류할 수 있는 그런 천지 구수를 펼칠 수 있는, 천하를 경영하고 천하를 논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대보살이 되어 주시기를 정말로 정말로 간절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여러분, 신의 강력한 에너지를 감은 자, 그분은 신고가 있습니다. 무가코드의 주인공이고, 진짜 연예인이 되어 보십시오. 그리고 진짜 문학의 스타가 되어 보시고, 그게 진짜 완벽한 무가코드의 주인공이라는 것. 이상 어떤 사람이 무당이 됩니까? 이런 코너였어요. 제목은 좀 유치합니다. 마치겠습니다.